안녕하세요, 강호수산입니다. 오늘 목포수협판장 현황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안강망 한 척, 자망 17척 해서 총 18척 상자가 들어왔고요. 지금 총 2419상자 들어왔다고 합니다. 오늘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참조기가 아닌 부서입니다. 부서. 참조기는 지금 금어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양이 다 부서입니다. 부서 들어왔고요. 여기는 통치. 통치 어둠에 가려서 잘 안 보이죠? 통치 10미 사이즈 들어왔네요. 이 상자 넓이가 약 60cm 정도, 60cm 정도 나오는데 꼬리가 지금 머리서 여기 머리 딱 됐거든요. 꼬리까지 약 55cm 정도 나옵니다. 55cm 내외 정도 나옵니다. 이쪽 것도 한번 봐보면 요거는 살짝 작은 다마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5cm 정도 차이 납니다. 5cm, 3cm 정도. 보통 이렇게 50cm 내외로 나오겠네요. 여기 앞에 거는 조금 더 잘 자란 사이즈. 이제 찜해 드시기 편하시고 제수용으로 사용하시기도 편하고 탕으로 쓰기도 좋은 사이즈입니다. 보통 이런 사이즈는 35cm 내외 나옵니다. 15미 같은 경우는 30cm 내외 사이즈 나오고요. 준치 많이 들어왔습니다. 준치. 준치는 썩어도 준치라고 하죠. 그만큼 맛있는 생선으로 익히 유명합니다. 준치. 마리갈치 나왔습니다. 마리갈치는 총 5미짜리 사이즈로 나왔네요. 딱 가운데 사이즈 한번 봐볼까요? 가운데 사이즈 보시면 4지, 4지 반 정도 나오네요. 5지, 4지 반에서 5지 사이즈. 뱃살은 확실히 두툼합니다. 옆에 것도 한번 봐볼까요? 옆에 거는 딱 4지 반 정도, 4지 반 정도 이렇게. 목포 먹갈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크래치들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배 부분이 이렇게 많이 까져 있습니다.
갈치들끼리 부딪혀서 이빨로 이렇게 긁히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이제 그물로 잡다 보니까, 낚싯배가 아닌 그물로 잡다 보니까 이렇게 스크래치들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목포 먹갈치의 특이점은 부드럽다는 점이 많이 좋습니다. 은갈치 같은 경우는 이제 살짝 뻑뻑한 맛이 있어요. 구웠을 때 갈치, 목포 먹갈치 같은 경우는 살이 젓가락으로 이렇게 잡았을 때 많이 부스러집니다. 하지만 은갈치 같은 경우는, 제주 은갈치 같은 경우는 들었을 때 부서지지 않고 단단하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여기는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사이즈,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약 2지 넘어서 3지 정도, 이게 딱 3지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3지, 남성성 기준으로 지금 잡고 있는 거예요. 3지 정도 되는 사이즈, 부담 없이 드시기가 정말 좋습니다. 백조기 들어왔습니다. 백조기 구이나 탕, 찜 해 드실 때 괜찮습니다. 사이즈도 괜찮고요. 두께도 약 4지 정도 나오고요. 번쩍번쩍하니 씨알도 좋고 선도도 무지하게 좋습니다. 덩치, 준치 나왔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부서들이 즐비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부서 쭉 가보겠습니다. 준치 많이 나왔고요. 여기 고등어도 나왔네요. 고등어도 사이즈 좋게, 큰 사이즈, 약 이 정도면 400g에서 500g 사이 나오는, 내외 나오는 딱 구워 먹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구워 먹고 조림해 먹고 했을 때 좋은 사이즈입니다. 저희가 목포에서 고등어로 1번으로 유명하죠. 저희 아버지는 이제 소매를 하시기 때문에, 아버지 어머니는 소매를 하시기 때문에 소매하실 때 저희는 24시간 365일 고등어가 마를 날이 없이 무조건 있는 집입니다.
고등어. 저희는 자연산, 100% 자연산, 국내산 취급하는 업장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40미 병어, 40미 병어입니다. 40미 병어 사이즈가 남성손 기준으로 딱 한 손에 차죠. 40미는 남성손 기준으로 한가득 찹니다. 여기는 덕자입니다. 덕자. 덕자가 사이즈 크죠? 남성손이 한가득 차도 모자랍니다. 여기 기준점 주고 10지 정도 나옵니다. 남성손 손바닥 기준으로 10개 정도, 10개 정도 나옵니다. 여기는 20미 병어. 20미 병어는 조금 더 크겠죠? 40미보다 한 가득 찬 수준을 넘죠? 지금 제 손을 보시면 꼬리까지 사이즈가 무지하게 좋습니다. 구워 드실 때, 뭐 아니면 지져 드실 때, 찜해 드실 때, 횟감으로 쓰실 때 이 사이즈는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실갈치 나오고요. 백조기 보시다시피 쭉 다 부서조기 들어왔습니다. 부서조기 앞뒤로 부서조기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부서조기 큰 사이즈, 이런 사이즈는 보기 힘든 사이즈죠. 보시다시피 큰 사이즈, 이게 약 900g에서 1kg 정도 사이 나오는 부서조기입니다. 이게 이제 원래 같으면 말려서 이제 부서 굴비를 만들어서 판매가 많이 되는 사이즈입니다. 이런 건 부서는 조금 잡내가 심해서 잡내 잡기가 어렵습니다. 녹차가루랑 그런 거를 조금 섞어서 하시면 부서는 잡내가 잘 잡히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등어 나왔습니다. 고등어 큰 씨알. 지금 상자 끝에 머리가 이렇게 있는데 상자까지 거의 다 왔죠. 그럼 약 40cm 정도 되는, 40cm 정도 되는 사이즈의 고등어입니다.
네, 준치, 백조기, 네. 여기는 저희 아버지입니다. 항상 이렇게 저랑 아버지가 나와서 어판을 항상 같이 봅니다. 아버지한테 많이 배우고 있죠. 쭉 가보겠습니다. 산미갈치. 오, 사이즈가 무지하게 좋아요. 이거는 5지가 넘어가죠. 이 정도면 5지가 넘어가죠. 6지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6지 정도. 이런 식으로. 사이즈 무지하게 좋습니다. 선도도 무지하게 좋고요. 쭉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도서족인데 사이즈 큰 사이즈들. 지금 보시면 키로수가 적혀있죠. 750g, 720g, 680g. 여기는 300g부터 500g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300g부터 560까지 이런 식으로 도서조기가 잡혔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목포수협판장의 모습입니다. 최대한 빠른 시간 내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문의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